가게 문 이렇게 안 닫고 가도 되나요?
아, 괜찮아요. 저희는 믿음으로 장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니, 이제 여기 카페 엄청 많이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24살 때 이 가게를 시작했을 때는 뭐 망할 생각까지 하고 했거든요. 그냥 패기가 넘쳤기 때문에 절대 안 망해. 막 사람들이 다 망한다 그래도 막 절대 안 망해. 내가 증명하고 말겠어. 막 이런 막 열정이 있었고, 망하면 뭐 어때? 나 그래봤자 24살인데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이제 이렇게 30을 앞두다 보니까 절대 망하면 안 되기 때문에.
28도 되게 젊은 것 같은데.
근데 여기 오신 손님분들이 이제 너도 이제 <laughs> 내리막길이다.
손님이 그런 말씀하세요?
네, 가끔 와가지고 나이가 몇 살이냐, 너 올해 몇 살 됐지? 이래서 저 올해 28살 됐어요. 이러면은 야, 너도 좋은 시절 다 갔다 와 이러면서.
지금 엄청 빠르시네요?
엄청 빠르죠? 뭐 거의 달인 수준이죠. Hello! 삼촌! 이분이에요. 저보고 이제 내리막길이라고 하시. 인터뷰를 해주시죠 좀.
됐어.
아, 왜? 고소한 라떼 드릴게요.
아유,
헤이즐넛 라떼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2년 전에 출연했었던 카페 여사장입니다.
예전에 그 파란 옷 입은 친구분이랑 같이 일했었는데 친구분은 어디 갔나요?
네. 아, 그때 저희가 출연했을 때 이제 코로나가 끝난 줄 알았는데 작년에 한번 또 크게 맞아가지고 친구가 이제 손절치고 나갔습니다. 저희가 진짜 실제로 반년 이상 월급을 못 가져갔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힘드니까 이제 모아둔 돈 쓰고 해야 되니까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나, 이 삶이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헤어지게 됐어요.
그러면 이제 혼자 하시는 거예요?
네, 이제 혼자 하고 있어요.
영상 조회수도 600만 넘게 나오고 손님도 많이 찾아와 주셨다고 들었는데.
네. 한 2달 정도 많이 찾아와 주시고 그러고 발길을 끊으셨어요.
네.
돈줄은 그냥 2달 정도 맞고 이제 끝났어요.
그러면 이제 그때 두 달 지나고 나서부터는 계속 인건비도 못 가져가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반년 이상 못 가져갔어요. 빵원. 10,000원도 못 가져갔어요. 그냥 굴러만 갔어요. 그래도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그냥 살아남은 게 어딘가 여의도 이 카페 시장에서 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너무 힘드니까 둘이서 같이 일을 하는데 한 푼도 못 가져가니까 그렇게 됐네요.
근데 지금 뭔가 더 예뻐지신 것 같은데.
네. 아, 그래요?
네.
제가 아, 진짜 아니잖아요.
옷은 왜 입으시는 거예요?
아, 저 물 사러 가야 돼가지고 원래 쿠팡에서 시켰는데 쿠팡에서 안 왔네요. 새벽 배송인데. 왜요? <laughs> 저격인가 너무?
네? 드시는 물이요?
아니, 그게 아니고 저희가 그 커피 할 때 이제 물 넣고 이제 하잖아요. 안녕하세요.
그래요.
손님이 좀 많이 없어서 힘들다고 하셨는데 7시부터 손님이 좀 들어오시네요?
근데 진짜 많이 없어요. 아침 손님이 특히나. 단골분들이셔가지고 한 5, 6년 보신 분들. 이 물 사러 가야 돼, 이 물.
정수기 물을 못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아니, 정수기 물을 받아서 쓰긴 쓰는데 그럼 너무 느려가지고.
아, 느리니까. 정수기 물을 미리 페트병에 담아놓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페트병이 원래 시켰는데 걔네가 안 와가지고 지금 사야 돼요. 왜냐면 이거 하나로 4개는 있어야 되거든요.
장사가 안 된다고 하셨는데 4개나 있어야 돼요?
네. <laughs> 아니, 그러니까 바쁠 때를 대비해가지고 점심에는 잠깐 바쁘거든요. 점심에만.
저거 세로도로 주니까.
감사합니다.
가게 문 이렇게 안 닫고 가도 되나요?
아, 괜찮아요. 저희는 믿음으로 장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니, 이제 여기 카페 엄청 많이 생겼거든요. 저기 1,800원이에요. 막 그리고 900원짜리도 생겼어요, 여의도에.
이 주변에 카페가 좀 많이 생겨갖고 매출이 좀 많이 더 떨어진 거죠?
그런 거 같아요, 확실히. 어이구. 이거 아세요? <laughs> 이거 하면, 이렇게 하면 비둘기 날아가는 거?
바지를 안 입으신 것 같은데 좀 급하게 다.
아, 이번 아, 하이실종 모르세요? <laughs> 하이실종? 아이고.
사장님, 근데 위에 옷이 좀 많이 커 보이는데 잘못 산 거 아닌가요?
네. 아니, 이거 요즘 스타일이잖아요.
아, 최신. 네.
네. 아, 진짜 뭘 모르시네. 세월이 많이 흘렀어요, 지금. 안녕하세요. <laughs> 아시죠? 그때 출연하셨던.
이따 올까요?
아, 오세요, 빨리. 아니, 지금 저 촬영하니까 이제 찍으셔야죠.
아니.
왜요?
뭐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아이스 라떼 드려요?
예. 나 되게 난처해졌어.
왜요?
해외에 있는 누나한테 연락 와가지고.
아니, 누나한테 네가 거기 왜 있냐면서.
예. 예. 어떻게 하실 거예요?
<laughs> 얼마나 기다리셨어요?
<laughs> 저밖에 안 갔어.
조금밖에 안 기다렸어요?
예, 밥 먹고 와서.
아, 빨리 해드릴게요.
예. 근데 어떻게 또 오셨어요? 또 세 번째시네.
얼굴이 많이 낯익는데 혹시 저희 아시나요?
난감하네. 잘 알죠?
그때 뭐라고 인터뷰해 주셨죠?
응? 응? 왜 자꾸 오시냐 막 이렇게 <laughs> 질문해 주셨는데 그냥 오게 되니까 왔다라고 이제 답변했는데 잠깐 잠깐 출연한 건데 이렇게 뜰 줄 몰랐지.
그때가 벌써 2년 전인데 아직까지 단골이시네요?
네. 그렇죠.
그럼 몇 년째 단골이신가요?
사장님 여기 맡으신 지 얼마나 됐죠?
이제 4년차.
이 사장님은 4년 차고 전에 사장까지 하면은 한 9년 된 건데.
그러면 제가 알바 때부터니까 한 7년 본 거죠.
여기 커피가 맛있나요? 어떻게 그렇게 7년이나.
뭐 맛도 특이하고.
아, 아메리카노 맛이 좀 특이한가요?
저는 라떼충인데 딴 데 비해 좀 진하고.
아,
이거 하나 드세요.
아니.
왜 이거 한번 드세요?
소문나.
뭐, 그런가?
그래서 이런 건 촬영하면 안 돼, 이건.
아, 네.
왜냐면 제가 이렇게 제가 많이 주잖아요, 맛있는 거.
많이 줬어요.
그죠?
저도 많이 줘요.
맞아요. 막 과자 이렇게 봉다리에다 싸와가지고.
휙 던지고 다니냐.
좋은 하루 보내세요.
예, 전화 보내요. 예.
월요일에 봬요.
네.
물 사러 다녀오는 동안에 이렇게 손님이 기다려주시네요.
네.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의리로 이렇게 있기 때문에 저기 근처에서 지나가면은 바로 레이저 쏘면 이렇게 와주세요. <laughs> 저 잡으러 다니거든요, 손님들. 어딨냐면서.
아, 손님들을 잡으러 다녀요?
네. 지금 이제 몇 분 계신데 이제 여기 6층에 계신 패밀리 분들이 안 오시거든요. 5분 정도가. 저 앞집 가시더라고요.
아, 갈아탔나요?
갈아탔어요.
갈아탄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가장 큰 이유는 쿠폰이 5개였는데 저희가 10개로 바꿨었어요.
5개 찍으면 한 잔이었는데
5개 찍으면 한 잔이었는데, 그러니까 원래 이거였다가 이렇게 10개짜리로 바꿨었어요. 10개짜리로. 근데 이게 가장 큰 이유인 것 같아요.
갈아타신 손님분들한테 한 말씀 좀 이렇게 돌아오라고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진짜 많이 준비했거든요. 아침에 이제 맨날 보시던 분들이 많이 안 오셔가지고 쿠폰도 5개로 바꿨고, 그리고 이것도 할 거예요. 이제 이거 뽑기. 뽑기 해가지고 1등 이나스비스 10만원 사용권, 2등 3만원, 꽝이 500개인가 있고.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제 쿠폰 이거 5개를 다 가져오시면 아메리카노를 드리고 이걸 뽑기 할 건데 점심시간에 바빠서 안 되고 한 11시 전까지 네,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이거 근데 더 웃긴 얘기 해드릴까요? 이거 손님이 사줬어요. 이거 하라고.
아, 그러면은 손님들한테 좀 힘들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편이에요?
뽑기라도 하라고. 네, 저 솔직하게 말하는 편이에요. 울고 왔다고. 방금 울고 커피 타는 거라고. 많이 울고 있어요, 요즘에. 정말 불쌍해요, 요즘 제가. 제 자신이.
손님들이 뭐라고 하시나요?
힘내라고 많이 하시고 진짜 친한 단골분들은 힘든 걸 알아요. <laughs> 그러니까 사람이 많이 없어진 걸 알아가지고 와가지고 쿠폰 안 받으시고, 아 쿠폰 됐다고 너나 먹으라면서 됐다 그러시고 막 뭐 갖다 주시고.
그러면 지금은 인건비는 나오나요?
지금 이번 달부터 나와요. 그러니까 1, 2, 3 못 가져갔고 4월, 아, 자, 3월 달에 가져간다. 3월 달에 장사한 걸 내일 모레 정도에 빼려고요.
3월달에 얼마나 버신 거예요?
이거 올릴 거예요? <laughs> 조금 창피한데?
아, 올리면 안 돼요? 그래도 아, 네.
비밀로 이제 여기 삐 처리해주시면 돼요.
아, 네네.
878만 원.
870 정도 팔면은 얼마 정도 남나요?
200만 원 정도.
월세가
원두도 오르고 우유값도 오르고 과일값도 오르고 죽겠어요 진짜. 진짜. 근데 이건 이번 달엔 잘한 거고 진짜 이랬거든요. 막 2월, 1월 이럴 땐 못 가져가는 거예요. 왜냐면 700만 원은 그냥 나가는 돈이기 때문에.
월세가 얼마지?
월세가 지금 113. 113 그리고 세금이랑 뭐 잔잔바리로 나가는 돈이 한 120 정도 되고 250에 가게 굴리는 돈이 450은 나가요. 뭐 원두 사고 창고비 내고 그럼 450, 250 하면 700이잖아요. 그럼 700 찍으면은 빵!
그럼 생활은 어떻게 하셨어요, 여태?
그냥 모아놓은 돈으로 살았어요. 식비 한 달에 17만 원 진짜 안 쓰면서 살았어요. 라면을 좀 많이 먹었어요, 최근에. 진짜 리얼로 장인 라면 진짜 맛있어요.
장인라면이요?
약간 맛있어서 먹은 거 아닌가요?
아니, 맛있는데 싸잖아요, 한 끼에. 그러니까 배달시켜 먹으려면 15,000원 이렇게 들잖아요, 혼자 먹는데. 그럼 막 고르다가 아, <laughs> 내가 지금 이렇게 2만 원이나 사 먹을 때가 아닌데 하고 다 접고 그냥 라면 집에 있는 거 끓여 먹고 밥 말아 먹고.
그럼 가게에서 라면을 끓여 드시는 거예요, 점심에?
아니, 여기서 쫄쫄 굶다가 3시에 퇴근하는 날에는 집 가서 한 4시에 라면 끓여 먹고, 여기 있을 때는 뭐 여기 돈가스 김밥, 마포만두 돈가스 김밥, 아니면 참치계란밥, 순댓국밥. 카페 하지 마세요. 아니면 진짜 잘하셔야 돼요. 저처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언제까지 이제 카페를 하실 생각이세요?
좀 더 멋있는 거 하고 싶긴 해요. 욕심은. 그러니까 언제까지 지하에 있나. 아침 7시부터 마감할 때까지 여기에 갇혀 있으면은 밖에 날씨가 어떤지를 몰라요. 지금 밖에 날씨가 어떤지, 사람들이 우산 들고 가면 비 오는구나, 이렇게 뭐 이렇게 젖어 있으면 눈 오는구나 이러면서 하는데, 이제 지상으로 가고 싶은 큰 꿈이 있긴 하죠.
그럼 아, 카페는요?
계속 하고 싶어요, 저는. 네.
아, 생활이 힘들다고 하셨는데 카페를 계속 하고 싶으세요?
그러니까 솔직히 진짜 진심 다른 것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고 제가 그렇게 할 수 있다면은 다른 것도 해보고 싶은 생각도 있는데, 지금 당장 제가 가장 안 망하고 할 수 있는 그냥 안정적인 그건 카페라고 생각해요.
아, 지금은 이제 좀 노하우가 생기셔갖고.
노하우가 어쨌든 생겼고 빠르고 그리고 잘하고, 과일도 이제는 그냥 껍데기만 보고도 속이 보이는 투시 능력이 생겼거든요. 과일은 그래서 너무 많이 다듬어가지고 이렇게 살짝 만져보고 이렇게 하면 아, 얘는 어떻게 생겼겠구나, 얘는 향이 많겠구나, 이런 게 딱 이제 감이 오기 때문에 이 분야에서는 이제 좀 그래도 이제 많이 좀 알지 않나. 또 새로운 거 하는 것도 좀 겁도 나기도 하고, 그러니까 24살 때 이 가게를 시작했을 때는 뭐 망할 생각까지 하고 했거든요. 그냥 패기가 넘쳤기 때문에 절대 안 망해. 막 사람들이 다 망한다 그래도 막 절대 안 망해. 내가 증명하고 말겠어. 막 이런 막 열정이 있었고, 망하면 뭐 어때? 나 그래봤자 24살인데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이제 이렇게 30을 앞두다 보니까 절대 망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그 선택을 하는 게 전보다는 이렇게 자유롭지는 못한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자유로운 사람이지만 그래도 좀 자유롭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28도 되게 젊은 것 같은데.
근데 여기 오신 손님분들이 이제 너도 이제 <laughs> 내리막길이다. 너도 이제 너 시집이나 가라 이러면서 여자 30이면 막 끝이라면서 이런 얘기를 하면은, 네, 가끔 와가지고 나이가 몇 살이냐, 너 올해 몇 살 됐지?
손님이 그런 말씀 하세요?
이래서 저 올해 28살 됐어요 이러면은 야, 너도 좋은 시절 다 갔다 와 이러면서 그런 얘기 하시는데, 그럼 제가 이제 반격하죠. 삼촌 나이 되려면은 난 20년 남았는데 삼촌 그때 지팡이 짚고 다녀야 된다고 <laughs> 뒤에서 밀어버릴 거라고. <laughs> 가라고.
아니 근데 이걸 가지고 가야 돼가지고 이거 <laughs> 기억나시죠?
아, 이제 그 예전에 과일 가지러 이제 친구분이 갔었잖아요.
이제는 제가 혼자 다 하고 있어요.
그럼 둘이 하시다가 혼자 하시게 됐는데 불편한 점이 어떤 게 있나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점심시간에 같이 이제 손발이 착착 맞아서 거의 뇌가 하나이고 이제 손이 네 개인 것처럼 이제 같이 일을 했었는데 이제는 이제 알바생을 뽑아가지고 또 다시 일을 가르쳐야 되고 그런 게 너무 힘든 것 같아요. 막 다시 뭔가 호흡을 맞춰야 되고.
혼자 해서 좋은 점도 있을 것 같은데
혼자서 좋은 점은 이제 나눠 먹지 독식한다는 거.
독식할 게 있나요?
독식할 게 없는데 그래도 이제 미안하진 않죠. 그러니까 내가 하자고 해놓고 이제 돈 못 벌어가서 미안했는데 이제 미안하지도 않고 솔직히 저는 제 장사니까 뭐 영원 가져가도 그러려니 하는데 이제는 뭐 마음 편해요. 그런 부분에서.
지금 이제 과일이 예전에는 좀 이렇게 엄청 많이 가져갔었잖아요.
네. 근데 매출이 좀 줄어가지고 과일 양도 좀 많이 줄었어요. 예전보다는.
근데 예전에 너의 목소리가 보여도 나오셨던데 그 출연료 많이 받으셨나요?
네네네. 출연료 십몇만 원인가 받았어요. <laughs> 근데 작가님한테 이제 출연료가 있냐 물어보니까 작가님이 되게 미안해 하시면서 있긴 있는데 그냥 없다고 생각하시라고 막 이러면서.
거기 유튜브 보고 연락이 오신 건가요?
내 유튜브 보고 연락이 많이 왔어요. 다른 방송들도 막 소개팅 프로그램이나 고민 그런 거 상담하는 프로그램이나 그런 거 들어왔었는데 너의 목소리가 보여서 너무 못생기게 나와가지고 이제 다시 출연 안 합니다. <laughs> 다시 안 하려고요.
거기서 못생긴 게 나왔어요?
못생기게 나왔다고 사람들, 친구들이 거의 찐빵 수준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왜 그렇게 나왔나요? 거기서는?
아무래도 각도의 중요성이 아닐까요? 이렇게 찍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근데 거기 너의 목소리가 보여는 이제 공중파잖아요.
네.
거기 출연해보니까 좀 어떠셨어요?
그때 되게 당당하고 멋있게 했는데 방송 보니까 굉장히 슬프고 안쓰럽게 나왔더라고요. <laughs> 되게 초라해졌어요, 조금. 안녕하세요.
거기 나가셔갖고 이제 그 연예인들도 많이 보셨잖아요.
네.
근데 다시 이제 걸그룹 생활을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은 안 드셨어요?
네, 안 들었어요.
왜요?
그냥, 그러니까 그 얘기가 너무 오래전 얘기여서 그때 활동했던 얘기도 저는 그냥 장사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 같았어요. 다른 세상 사람 같았어요. 커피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지금 몇 시죠?
지금 8시 25분인데 오늘 6시 반에 나왔거든요.
2시간 동안 얼마 파신 거죠?
2시간 동안 12,000원이요.
그러면 사실 이제 최저 시급도 안 나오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이렇게 아침 일찍 나오시는 이유가 있나요?
손님분들이 7시에 이제 오픈한다고 몇 년 동안 해왔기 때문에 그냥 항상 열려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약속 같은 거죠. 그러니까 어기지 않고 있어요. 그 약속. 그때 그 약속을 어기지 않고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따뜻한 거 한 잔이요?
예, 예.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근데 여기 이렇게 과자도 생겼네요 지금은.
아, 네.
과자는 잘 팔리나요?
잘 안 팔리고 거의.
아,
네. 근데 가끔 팔려요. 하루에 한 2개 정도? 과일도 다듬어야 되고.
지금 엄청 빠르시네요?
엄청 빠르죠? 거의 달인 수준이죠. Hello!
어, 어.
삼촌! 이분이에요. 저보고 이제 내리막길이라고 하시.
뭘?
인터뷰를 해주시죠, 좀.
됐어.
아, 왜? 이분은 7년 단골분이세요.
아,
저의 그 21살 적부터 보셔가지고.
아,
내가 네 애비다.
<laughs> 여의도 AB?
수고해.
삼촌 여기서 원래 수다 떨고 가잖아요.
아, 됐어.
아, 삼촌! 저번에 저 이거 사다 주셨어요.
아침 드시라고 사다 주신 거예요?
아, 근데 진짜 너무 감동이잖아요. 진짜 감동이죠. 그래서 제가 아, 그럼 아메리카노랑 바꿔 먹자 그랬는데 그냥 그러면 다시는 안 사준다고 하셔가지고.
어,
안녕하세요.
엄청 빠르시네요?
그래요? <laughs> 진짜 스피드가 생명이니까 빨라지는 수밖에 없어요. 고소한 라떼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헤이즐넛 라떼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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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고 과일 가지고 와야 돼. 아, 근데 과일 사장님한테 전화해야 되는데. 알겠어요. 그러면은 최대한 빨리 갖다 주세요. 네.
선생님, 그 이제 동업하시다가 이렇게 각자의 길을 걷게 되셨는데,
뭐라 해야 되지? 더 열정이 생긴다 해야 되나? 손님들이 막 떠나면 어떡하지? 둘이 있다가 나 혼자 있으니까 뭔가 그 허전함을 느끼진 않을까? 이런 생각 때문에 막 더 잘하게 되고 더 물어보게 돼요. 막 이거 어때요? 이거 뭐 별로에 말해주시면 바로 적극 반영하겠다. 어떠냐고 이렇게 얘기하고 뭔가 더 이렇게 적극적으로 되는 것 같아요. 혼자 있으면.
전에 영상을 보고 사장님 만나러 왔는데 알바밖에 없다는 이런 소리가 돌던데.
네. 그러니까 그때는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마감을 다 썼었는데 지금 제가 마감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신을 바짝 차렸어요.
그럼 혹시 이제 앞으로 계획은 어떻게 되시는지?
그래도 이제 코로나도 이제 많이 잠잠해지고 있고 재택근무도 이제 좀 많이 줄어들고 있는 추세니까 좀 더 버티고 여기에서 더 장사 잘 하다가 나중에는 좀 자리 있고 손님들도 앉아서 드실 수 있는 공간이 있는 좀 크고 멋있는 카페 하고 싶어요. 저는 좀 장사 체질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아침에 나와서 막 처져 있다가도 손님들이랑 얘기하고 하면은 뭔가 기운이 이렇게 좀 생기고 더 밝아지는 그런 사람?
이렇게 좀 이렇게 처지고 이런 사람이 아니고 오히려 막 사람들 만나고 말하고 이러면은 더 막 에너지가 뿜뿜해요, 뿜뿜.
예전에는 쉬는 날에 이제 친구랑 같이 놀았잖아요, 집에서.
네.
요즘엔 쉬는 날엔 어떻게 보내세요?
쉬는 날에 무조건 그냥 집에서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딱 일요일밖에 안 쉬니까 진짜 친구들을 아예 못 만나고 있어요. 이제 혼자 막 아침에 나가야 되니까.
혹시 그러면 남자친구도 없나요?
네, 없어요.
일부러 안 만드시는 이유가 있나요?
일부러 안 만드는 건 아니고 여기에서 있다 보면 진짜 만날 시간이 없네요.
그때 이상형이 어떻게 되신다 했죠?
그때 예전에 촬영했을 때는 없다 그랬는데 지금 좀 생겼어요. 외적으로는 약간 이렇게 좀 두꺼운 사람 있잖아요. <laughs> 이렇게 좀 튼튼해 보이고 정신도 튼튼하고 책임감 있고 그리고 저를 많이 사랑해줄 수 있는 사람?
전에요?
네?